남녀노소 누구나 한 번만 먹어보면 단골이 될 수밖에 없다는 이곳만의 특별한 족발.
아무나 부담 없이, 남녀노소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을 정도로.
계속 먹으면 먹을수록 계속 땡기는 맛이에요.
부드러워서 먹기가 좋고 쫄깃쫄깃해요.
정직함을 기초로 만드는 족발 레시피와 성공적인 창업을 이끄는 꾼의 노하우까지 지금 만나봅니다.
정성만큼은 어느 가게보다 자신 있습니다.
불황을 모르는 꾼의 특별한 족발 레시피. 정성으로 일군 정직한 성공 구본무 대표. 꾼을 찾아간 곳은 서울시 영등포구. 이곳에 손님들 사랑을 듬뿍 받으며 불경기를 타파하는 맛집이 있다는데. 와, 대체 어떤 음식이길래 사람들이 이렇게 가득 모인 거죠?
뭔가 아는 맛인데도 과하지 않고 계속 먹을 수 있는, 질리지 않는 맛? 계속 먹으면 먹을수록 계속 땡기는 맛이에요.
칭찬이 자자한 이곳의 음식은 바로 야식의 왕 족발입니다. 다양한 손님들의 입맛을 확 사로잡은 족발 맛의 비밀, 대체 뭐죠?
다른 건 없고 일단 정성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정성이 제일 많이 들어갔고 정성만큼은 어느 가게보다 자신 있습니다.
그저 정성이 비법이라는 겸손한 꾼. 그 정성에 반한 손님들로 꾼의 가게는 저녁 내내 손님들로 문전성시. 이 정도면 매출도 상당하겠는데요?
이 매장은 오픈한 지 지금 한 2달 정도 됐는데 그래도 한 월 한 5천 정도는 지금 넘어섰어요.
와, 오픈 2달 만에 월 매출 5천만 원을 넘어서다니 족발에 무슨 마법이라도 부린 건가요? 손님들이 찾는 데엔 뭔가 분명 특별한 이유가 있을 텐데. 다음 날 다시 찾은 주방에서는 생족 손질이 한창. 핵심 재료라 그런가 뭔가 남달라 보이는데?
제가 직접 마장동을 가서 질 좋은 족발을 컨택해서 거기서 이제 검수해가지고 매일매일 생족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꾼의 깐깐한 검증을 통과한 품질 좋은 국내산 족발. 손질이 끝난 생족은 족발 맛의 핵심이라 불리는 비법 종물에 하나둘 투입.
프랜차이즈를 한 7년 이상 하면서 항상 그때그때 손님들이 좀 아쉬워하는 점이 있다면은 보완하려고 항상 연구하고 그다음에 또 거기에 또 노력을 많이 했죠. 이것저것 많이 해봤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원재료. 원재료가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정성이라고 생각해요.
과거의 오랜 프랜차이즈 경험을 살려 부족한 부분들을 완벽히 보완해낸 꾼만의 종물 레시피.
아니 근데 보통 족발집 가면 나는 냄새 있잖아요. 근데 뭐 그런 게 안 나네요, 여기는.
예, 원래 족발집에서 나는 냄새는 돼지 특유의 누린내라고 하죠. 그 누린내를 보통 가장 편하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은 한약재, 강한 한약재로 그 냄새를 덮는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냄새를 덮기보다는 그 본연의 냄새, 특유의 냄새를 잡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해서 결국에는 그거를 잡았어요.
뜨거운 솥안에서 감칠맛을 입히고 누린내는 사라지도록 푹 삶아내는 족발. 뜨거운 열기로 가득한 주방이지만 꾼은 정성으로 불 앞을 지킵니다. 드디어 기다림이 끝나고 삶은 족발을 하나씩 꺼내기 시작하는데 족발 여기저기 콕콕 찔러보더니 다시 솥 안으로 넣는 꾼.
질긴 족발이 있고 또 부드러운 족발도 있을 뿐더러 그래서 또 익는 시간 타임도 다 틀려요. 그래서 이제 찔러보는 거예요, 하나하나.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다는 건지 제작진도 한번 찔러보는데요.
아, 이거 익은 건 쑥 들어가네요, 진짜.
네.
이건 확실히 잘 안 들어가네요. 이런 건 먹으면 그럼 되게 질기고 그런 건가요?
예, 이걸 먹으면 이제 질기고 뻣뻣하고 퍽퍽한 느낌이 나죠.
삶은 족발을 다시 골라내는 과정만 30분. 레시피 그대로 맛을 지켜내기 위해서인데요. 한 번에 최대 30쪽씩만 삶아내기 때문에 하루에도 몇 번씩 이 과정을 반복해야 한다고. 준비가 거의 마무리될 즈음. 오늘도 역시 물밀듯 들어오는 족발 배달 주문. 주방 역시 다시 분주해집니다.
저희는 뭐 여러 가지 다 많이 나가는데 족발, 보쌈, 불족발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많이 나가는 거는 이제 기본 족발이 가장 많이 나가고 있어요.
어떤 식당이든 기본 메뉴가 가장 중요한 법. 족발 하나를 시켜도 저렴한 가격에 한상 푸짐하게 즐길 수 있는 족발 세트가 차려지기 때문에 더욱 인기라고요.
시장 같은 데서 먹었을 때 한방향이 과하게 느끼면 약간 부담스러운 느낌도 있더라고요. 근데 되게 입에 넣었을 때 그런 과한 향은 없고 깔끔하게 고기 맛이 나는 게 야들야들하고 아무나 부담 없이 남녀노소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을 정도인 것 같아요.
뭐 냄새도 안 나고 이게 일단 먹었을 때 약간 좀 은은하게 달달한 맛이 나는 것 같아요.
부드러워서 먹기가 좋고 쫄깃쫄깃해요.
사실 여기가 먹자 골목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상권이 되게 비싼 상권이 아니기 때문에 그만큼 임대료가 또 저렴하고 또 거기에 대한 이제 마진율이 높기 때문에 손님들한테 그만큼 서비스로 더 돌려드릴 수가 있어요.
맛과 품질, 가성비까지 잡은 꾼의 족발 전문점. 가맹점 인기까지 날마다 늘어나면서 바쁜 와중에도 여러 가맹점을 돌며 일을 돕고 있다는데요. 꾼이 가장 신경 쓰는 것은 어느 곳에서나 일정한 품질과 맛을 유지하는 것. 그리고 가맹점주들의 입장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었습니다.
원가, 원자재를 최대한 오픈을 해가지고 조금이나마 점주님들의 힘을 실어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점주님들이 다른 데 비교 견적을 했을 때 저희보다 더 저렴하고 더 좋은 제품이 있으면 항상 그쪽으로 저희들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하고 있습니다. 질 좋은 거 더 저렴하게 받으면은 다 같이 좋은 거 아니겠어요?
타 브랜드와 다르게 그 족발 향 부분이라던가 약간 삶는 방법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많이 있어서요. 남녀 어른들까지 좀 부담 없는 그런 맛으로 좀 편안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주방 청결이나 이런 거 많이 신경 써주시고요. 그리고 문제가 생기면 바로 제가 사장님한테 연락을 드려가지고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다 이렇게 여쭤보고 있습니다.
정직한 레시피 그리고 특별한 가맹 운영 시스템으로 모두를 위한 족발 전문점을 만들어가는 꾼.
제일 중요한 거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아무리 좋은 레시피야 아무리 좋은 재료가 있어도 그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갖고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 맛은 천차만별로 되는 것 같아요.
정직과 정성 그리고 오랜 노하우로 계속 발전하는 꾼의 족발. 앞으로 꾼은 더 많은 이들에게 이 맛을 선보이고 싶다는데요. 그런 꾼이 생각하는 성공의 정석은 무엇일까요?
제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이유는 정직하게 음식을 만들었던 것과 점주님과 상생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든 것, 그게 가장 큰 이유 같습니다. 대한민국을 만족시킬 수 있는 족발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자신만의 탄탄한 노하우로 함께 나눌 성공을 위해 노력하는 꾼. 꾼의 변치 않는 정직함이 미래의 꾼들에게 올바른 초석이 되길 기대합니다.